일명 와사비라고 하는 고추냉이 맛 아몬드가 있습니다. 우연히 먹었던 그 신비로운 맛에 즐거웠습니다. 고소한 아몬드와 코끝 찡한 겨자의 희한한 조합의 맛이 재밌고 즐겁습니다. 생각해보면 인생도 아몬드처럼 고소한 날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고추냉이처럼 코끝 찡한 날도 있습니다. 인생은 좋은 때와 어려운 날의 신비로운 병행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인생의 신비로운 맛을 즐겨보십시오. 그냥 고추냉이 맛 아몬드 같은 인생을 즐기십시오. 지금도 속절없이 흐르는 시간 앞에 인생의 맛을 분석하며 원망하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즐거울 수 있길 바라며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새번역성경. 좋은 때에는 기뻐하고 어려운 때에는 생각하여라. 하나님은 좋은 때도 있게 하시고 나쁜 때도 있게 하신다. 그러기에 사람은 제 앞일을 알지 못한다.